자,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겠습니다. 지금 전체 집합이 있고요. P와 Q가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는 것은 서로 떨어져 있다. 서로 떨어져 있는 집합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? 서로소가 된다라고 하죠. 두 집합이 어떤 관계에 있다? 서로소 관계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. Q가요, P를 품어줍니까? Q가 P를 품어, 잘못됐죠? 뒤에 있는 것이 Q라는 것이 P의 여집합을 품어줄까요? Q가요, P의 여집합을 품어줍니까? 안 되죠. Q의 여집합이요. 이것은 Q의 여집합. 그렇죠. Q의 여집합. Q의 여집합이 Q 이쪽 바깥 Q를 제외한 데가 P를 품어준다. 맞아요. 이게 서로소가 된다면요. 서로소가 된다면 Q의 여집합이요, P를 품어주고요. P의 여집합이 Q를 품어줍니다. 자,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바로바로. 요것이 똑같은 말이에요. 실제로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말이 되겠습니다. 이건 맞아요. 그 다음에 P라는 것이 Q를 품어줍니까? 안 되죠. 이게 또 있네요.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이 P를 제외한 애가 Q를 품어준다. 그렇죠. 맞아요. 자, 요 세 개가 동일한 거예요. 요 세 개라. 요거랑 요거랑 요거 바로 답이 나올 수 있게끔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. 요런 상황 그림을 생각하면서 요 상황을 또 익혀보겠습니다.